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세상을 침범하면서 모두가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장애인 형제자매들은 더욱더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방송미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들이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또 지금도 계속 방송 사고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원교구 장애인 형제자매들만이 아니라 모든 장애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수화 통역을 계속 동반하면서 도움을 주고자 노력합니다. 저희들의 노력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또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쇠나팔 뿔나팔 소리에 맞춰 임금이신 주님 앞에서 주님은 민족들의 들 앞에 당신 정의를 드러내셨네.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큰일 났네. 홍콩에서 보고 있을 건데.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